촉규화라 불리우는 접시꽃은 아욱목 아욱과에 속하는 한 해 또는 두 해살이 초본식물로 중국 서부 지역이 원산지입니다. 온대 지역에서 널리 재배되며 관상용과 약용으로 이용됩니다. 이름의 유래는 씨앗이 열매의 둥근 모양이 접시를 닮았다 하여 접시꽃이라 불리우지만 꽃 모양도 둥근 접시 모양과 비슷해 보입니다. 꽃은 6월경 아래쪽에서 피어 위로 올라가며 꽃가루가 많아서 벌과 곤충이 즐겨 찾아옵니다. 접시꽃은 꽃받침 꽃잎이 5개로 나선상으로 붙어 있습니다. 꽃색은 붉은색, 연한 홍색, 흰색 등 다양하며 꽃잎도 홑겹과 만첩이 있습니다. 줄기는 온통 모양으로 녹색이며 털이 있습니다. 접시꽃은 화단에서 뿐만 아니라 마을 어귀, 길가 담장 안쪽과 바깥쪽에 가리지 않고 잘 적응하여 자라납니다. 특히 할머니들이 접시꽃을 좋아하여 어르신이 계신 시골 흙 담장에는 접시꽃이 피어 마을을 찾는 손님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2m가량 훤칠한 키, 활짝 피어 환한 미소를 지닌 이 꽃은 한번 심으면 스스로 번식해서 매년 그곳 그 자리에서 존재감 충만한 아름다운 꽃을 피웁니다. 접시꽃 뿌리는 촉규근, 줄기와 잎은 촉규, 꽃을 촉규화라 하며 꽃잎을 따서 그늘에 말리고 잎과 뿌리는 햇볕에 말렸습니다. 꽃은 백대야, 이뇨변, 지혈, 뿌리는 이뇨, 지혈, 소염작용 등의 효과가 있다 합니다. 올 한 해도 다양한 종류의 접시꽃을 흠씬 볼 수 있게 되어 행복합니다.